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 시작되어졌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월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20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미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총감독 바스훌입니다. 직책은 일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직책을 가지고 바르게 일하는 게 중요하죠. 바르게 일함은 직책을 준 사람의 뜻대로 일하는 것입니다. 자, 직책이 주어졌죠. 1절을 다시 봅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바스훌은 여호와 성전의 총감독입니다. 성전 내의 질서와 안전을 책임지는 책임자이죠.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도록 돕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 도움을 주는 직책입니다.
바스훌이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체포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의 멸망과 성전의 파괴될 것을 전하자 성전을 모독하는 죄로 잡아서 때리고 가두었습니다. 때렸다라는 것은 쳐 죽이다, 채찍으로 치다라는 뜻입니다. 총감독 바스훌은 성전법에 따라서 태형을 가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된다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에게 엄한 벌을 내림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보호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파괴된다고 말하는 사람 때문에 훼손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질 때에 훼손되어집니다. 지금 성전에는 온갖 우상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성전 안에 우상의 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더럽혀진 성전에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습니다. 바스훌은 현재 성전을 지키려고 합니다. 더럽혀진 성전을 보존하는 것은 잘못이죠. 하나님께서는 더러워진 성전을 파괴하려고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면 성전이 파괴된다고 말하는 것이 바른 것입니다. 성전 건물의 모습이 아닌 성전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4절 말씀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는 바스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그 속에 있는 모든 보물들은 원수의 손에 붙여지고 왕과 모든 백성들은 바벨론에 잡혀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했습니다. 유사장 바스홀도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곳에서 죽을 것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스홀에게 마골 미사밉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었습니다. 바스홀은 평강이라는 뜻입니다. 마골 미사밉은 사방의 두려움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이름이 평강에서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성전의 총감독으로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성전을 관리한 바스훌에게 내리는 형벌입니다.
그것이 그의 삶의 평강이 아니라 사방에 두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벌입니다. 모든 왕들 중에 왕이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어 두려움 가운데 들어가게 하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직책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직책도 하나님과 연결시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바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바스훌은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일을 했지만 자기 생각대로 갈 때에 하나님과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알려고 관심을 가지면 어느 위치에 있든지 하나님의 의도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기 원합니다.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합니다. 나를 이곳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합니다. 각자가 맡은 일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 중에서 내가 지켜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 뜻이 아니라 주인의 뜻대로 해야 합니다. 오늘 하늘 주인의 뜻대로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다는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무엇인지를 늘 깨어서 알아야지 우리가 실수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 하루는 그러한 실수를 줄이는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